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크라이나군 포로 비탈리 브로코라는 인물의 경험담인데 그가 이제 북한군과 마주쳤던 순간이라던가 또 포로 생활은 어땠는지 이런 증언들이 담겨 있어요. 자, 이 글을 보면요. 브로코는 러시아 쿠르스크주 국경 근처에서 포로가 됐다고 해요. 근데 특히 그 과정이 와, 정말 놀랄 만큼 빨랐다고 강조하는데요.
네, 그렇죠.
뭐 사령관은 무인기로 보고는 괜찮다 이렇게 말했다는데 정작 본인 표현으로는 말 그대로 약 삼십 초 만에 상황이 그냥 끝나버렸다고 합니다. 정말 순식간이었다는 거죠.
삼십 초요. 그리고 심지어는 이 글에서 그가 자신들이 혹시 북한군 돌격대를 확인하기 위한 미끼였던 것 같다, 뭐 이런 식으로 토로했다고 전하고 있어요.
아, 미끼라.
네, 그러니까 그 포로가 된 순간에 어떤 긴박함도 있지만 병사로서 느꼈을 복잡한 심경 같은 게 좀 엿보이는 대목인 것 같아요.
그런데 이 글에서 또 하나 좀 주목해야 할 점이 이 브로코라는 인물이 지금 진행 중인 포로 교환을 어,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
아, 네, 맞아요. 그 부분도 이 글에 명확히 나와 있죠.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글에 따르면 크게 두 가지 이유를 제시했다고 해요. 하나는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정부가 바뀌어야 돌아갈 거다, 이런 입장이고,
아, 정부가 바뀌어야 한다.
네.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만약 돌아가더라도 본인 건강 상태가 괜찮으면 어차피 다시 전장으로 보내질 거다, 이런 우려 때문이라고 이 글은 설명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리고 포로가 된 이후의 경험에 대해서도 좀 예상과는 다른 이야기를 했다고 이 글은 전하고 있죠. 그 우크라이나군 사령부에서 경고했던 내용과는 좀 차이가 있었다고요?
맞습니다. 이 글을 보면 우크라이나 사령부에서는 이제 병사들한테 러시아군에게 잡히면 막 머리와 손가락이 잘릴 거다, 뭐 이런 식으로 좀 끔찍한 경고를 했다고 해요.
와, 정말 무서운 경고인데요.
네, 아마 병사들에게 공포심을 주려는 의도였을 수도 있겠죠. 그런데 브로코 본인이 실제로 겪은 건 달랐다는 게 이 글의 또 다른 핵심 내용입니다.
네, 그 사령부의 경고와는 오히려 정반대 경험을 했다. 이렇게 주장한다는 거죠.
그렇습니다. 이 글은 브로코의 증언을 인용하면서 그가 포로 생활 중에 오히려 뭐 치료도 받고 음식이나 옷도 제공받았다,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.